안녕하세요. 책을 요리하듯 소개하는 북스토랑입니다. 오늘의 여덟 번째 메뉴는 청소년들의 현실과 고민을 누구보다 날카롭고 따뜻하게 담아내는 이선주 작가님의 신작 심판자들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억울한 오해를 받아본 적이 있나요? 사실이 아닌 소문이나 SNS 글 때문에 곤란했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그럴 때 누군가 단 한 번만 내 얘기를 들어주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오늘 소개할 이 책은 바로 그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정아는 아빠와 새엄마가 있는 인천을 떠나 홀로 청주로 전학을 오게 됩니다. 새로운 도시, 새로운 학교, 낯선 사람들. 정아에게는 모든 게 조금 버겁지만 다행히 글쓰기 동아리에서 유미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죠. 정아와 유미는 참 다릅니다. 정아는 아직 뚜렷한 꿈이나 목표 없이 그저 적당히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고 있었고, 반대로 유미는 자신에게 무관심한 가족들로부터 벗어나 반드시 서울 문예창작과에 진학하겠다는 뚜렷한 목표를 지니고 있었죠. 둘은 점점 가까워지고 함께 글을 쓰며 동아리 생활을 이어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아리에서 자화상을 주제로 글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장난삼아 서로의 글을 바꿔 발표한 사건이 작은 불씨가 되어 나중에 큰 파국으로 이어집니다. 정아가 쓴 나는 고양이 같다는 글을 유미가 읽었고 그 순간 아무도 바뀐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저 장난으로 끝난 일이라 생각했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죠. 얼마 뒤 또 주최 백일장이 열립니다. 유미는 이 대회에 참가했고 놀랍게도 대상을 거머쥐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유미가 발표한 글이 바로 정아의 아이디어에서 비롯된 글이었다는 겁니다. 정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유미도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이 사실을 차마 밝히지 못했죠. 서울 진학이라는 자신의 꿈을 위해 정아의 글을 마치 자신의 글처럼 삼겨버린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사건이 터집니다. 정아의 과거가 인터넷 세상에서 수면 위로 떠오른 겁니다. 20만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 기유라가 정아는 예전에 친구 다이어리를 훔치다 걸려 전학 온 아이라고 폭로성 글을 올린 것이었죠. 팔로워 수를 늘리고 주목을 끌기 위해 기유라는 사실을 왜곡해 정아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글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아이들은 진실을 확인하지도 않은 채 정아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아의 과거는 왜곡된 채 사실처럼 굳어졌고 그동안 쌓아온 현재의 삶마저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죠. 특히 정아가 유미의 표절 문제를 언급했을 때 아이들은 오히려 정아를 비난했습니다. 예전엔 친구 다이어리를 훔치더니 이젠 친구 글까지 훔친다.
정아는 또다시 도둑이라는 낙인을 찍히고 맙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정아와 리라는 원래 아주 친한 친구였습니다. 서로 교환일기를 쓰며 마음을 나누던 사이였지만 사소한 갈등이 쌓이면서 점점 멀어졌죠. 정아는 리라에게 돌려달라고 했던 다이어리를 결국 받지 못했고 어쩔 수 없이 리라의 가방에서 다이어리를 꺼내게 됩니다. 그 순간이 도둑이라는 오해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정아는 끝내 사실을 바로잡지 못한 채 리라와 화해하는 대신 전학을 택할 수밖에 없었죠. 이 책 심판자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누가 정아를 잘못되게 만든 걸까요? 과연 잘못은 정아에게 있는 걸까요? 사실을 알지도 못하면서 비난의 화살을 던지는 아이들, 팔로워 수를 위해 거짓을 사실처럼 퍼뜨린 기우라. 그리고 그 글을 무심코 공유하며 정아를 또다시 상처 입힌 수많은 사람들. 과연 우리는 누군가를 심판할 자격이 있는 걸까요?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SNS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얼굴을 거울처럼 비춰줍니다. 정아와 유미의 갈등은 단순히 두 친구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한 번의 클릭, 한 줄의 글이 누군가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속에서 나 역시 심판자로 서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에게 묻게 만듭니다. 오늘 북스토랑 여덟 번째 메뉴 이선주 작가의 심판자들은 단순한 청소년 소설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목소리를 들어주지 않는 사회, 확인되지 않은 말을 너무 쉽게 퍼뜨리는 사람들, 그 속에서 흔들리는 아이들의 현실을 깊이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 정아의 억울함에 함께 분노하고 유미의 죄책감에 가슴이 먹먹해지고 마지막 장을 덮었을 때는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될 겁니다. 나는 누군가를 함부로 심판한 적은 없었을까? 오늘 북스토랑의 여덟 번째 메뉴 심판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심판자가 아닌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